안녕하세요, 우동이분들. 음동입니다. 일단 오랫동안 영상 안 올리고 이런 공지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어 죄송합니다. 사실 저는 꽤 오래전부터 영상 제작에 대한 흥미가 서서히 줄어들었어요. 하지만 기다려주시는 우동이분들이 계셨기에 최대한 열심히 그리고 재미있게 영상을 제작하려고 노력했습니다. 하지만 그런 마음으로 영상을 제작하다 보니 영상에서 즐기지 않는 게 감춰지지 않았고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이게 맞나? 라는 마음이 있었어요. 채널 방향성 그리고 내 마음가짐에 대하여 아직도 방황 중이고 제가 갈피를 잡을 동안 유튜브를 잠시 동안 쉬어가려고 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이렇게 무책임하게 공지로 통보드리는 점 죄송합니다. 항상 기다려주셨던 우동이분들, 그리고 영상 올리면 항상 즐겁게 맞이해주셨던 우동이분들 전부 죄송합니다. 다음에 꼭 웃으면서 다시 영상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